하면서 느끼는 최대의 만족은 선택의 자유가 저한테 있다는 거예요. 평생 일을 하고 싶으신 분, 이미 직업을 잃어버리신 분들이 이 직업을 권하고 싶죠.
아까 그 제가 이제 비트코인의 어떤 안정성에 대해서도 질문 잠깐 드렸습니다만 그 사토시 나카모토가 어느 날 갑자기 짜잔 하고 나타난다 혹은 밝혀지면 비트코인이 이게 흔들릴 수도 있는 거예요?
폭락할걸요?
왜 그럴까요?
아, 이 세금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사토시 나카모토가 백십만 개의 비트코인을 갖고 있거든요.
예.
이천십육 년도에 크레이그 라이트라는 사람이 호주 분인데 이분이 자기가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비비씨에 나와가지고 선언을 했어요.
네.
Some people will believe, some people won't. And to tell you the truth, I don't really care.
But you can say, hand on heart to me, I am Satoshi Nakamoto.
I was the main part of it. Other people helped me. I don't want money, I don't want fame, I don't want adoration. I just want to be left alone.
Wouldn't you be proud to be known as Satoshi Nakamoto?
Yeah, but that doesn't mean I have to bounce round in front of T V cameras.
그때 제일 먼저 움직인 국가기관이 호주의 국세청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크레이그 라이트의 집을 압수수색하고 했죠. 왜냐하면 국가로서는 이 세금을 해결해야 돼요. 너무 거대한 부기 때문에.
백십만 개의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아니 근데 그 사람이 뭐 양도해서 양도소득이 발생한 것도 아닐 테고 무슨 뭐 어디 뭐 종부세처럼 보유세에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모르는 문제예요. 국가는 할 수 있죠. 그리고 국가마다 세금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탐색을 할 수가 있죠.
만약에 극단적으로 사토시 나카모토가 한국 사람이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우리나라 국부가 갑자기 <laughs> 증가하는 거죠. 한국이 뭐 채권을 찍어내 될걸요? 그러면 뭐 엄청?
아니 근데 뭐 나라에서 거둘 수 있는 세금은 없지 않아요? 아직 우리나라는 그 코인 과세 시작이 안 됐잖아요.
안 됐죠. 예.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상속세로 많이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사토시 나카모토가 죽었다면 그 가족에게 상속이 되잖아요. 절반 이상 뺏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코인에 대한 양도 차익에 대해서 과세는 못하지만 아직은 아, 상속이 되면 상속세를 받을 수 있게, 그럼 거의 오십 퍼센트 아닙니까?
그렇죠. 예.
최고세율이.
그렇죠.
사토시 나카모토가 누군지는 알 수 없는 거죠.
우리는 대충 짐작합니다.
짐작을 한다고요?
예.
누구인지?
왜냐하면 뭐 초전도체랑 비슷한 거예요. 초전도체를 연구하고 있는 연구자들이 많지 않잖아요. 전 세계에.
음,
랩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디서 딱 논문이 발표하면 서로 다 알지 않습니까?
네.
이것도 이게 혼자 어떻게 딱 계시를 받아 딱 내놓은 게 아니고 이 비슷한 기술들이 경쟁을 이삼십 년 동안 하다가 breakthrough를 딱 비트코인이 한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 전 세계의 그거를 연구했던 사람들은 대충 눈치를 챈 거죠. 누구의 지문이, 학문에도 지문이 있거든요. 이 기술의 지문이 누구 건지는 알죠. 근데 워낙에 민감한 이슈라서 서로 쉬쉬해주고 보호해주는 거지만 그동안에 하도 많은 사기꾼들이 자기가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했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이야 라고 거의 지정을 했죠.
네네.
그게 할핀이라는 미국의 개발자입니다.
할피니?
예.
이 양반은 잘 살고 있습니까?
돌아가셨어요.
죄송합니다. 원래 진짜 몰라서 여쭤봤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루게릭병으로다가 돌아가셨어요. 비트코인은 이천구 년도 일월 구일에 오픈하거든요. 자기가 평생 숙원했던 발명품을 세상에 선보인 게 이천구 년 일월인데 그해 구월에 루게릭병 진단을 받아요, 할핀이.
어.
그래서 시한부 인생을 삶. 그래서 이분이 자기가 시한부라는 걸 알고 있었다라고 하면 이 미스터리가 다 풀려요. 사토시 나카모토가 이상하거든요. 이렇게 거대한 발명을 했으면 자기 이름을 남기든지 해야 되는데 이름 대신에 돈을 선택하고, 그 사람 사토시 나카모토를 거의 숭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예.
그런 사람들이 사토시 나카모토가 돈을 선택했다는 말을 싫어합니다. 근데 명백하게 돈을 선택한 거거든요. 돈을 선택하지 않을 수 있었죠. 백십만 개 비트코인을 소각하고 사라지면 되는데 가지고 사라졌어요.
아니 근데 그거 안 팔았다면서요?
안 판 건 중요한 게 아니죠. 가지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아니 근데 이게 갖고 있지만 누구한테 지금 상속이 된 것도 아니고 왜 사람들이 그 사토시라고 추정되는 그 무슨 지갑을 계속 추적한다면서요?
그렇죠.
백십만 개 그대로 있다고.
아니요.
아니에요?
그건 잘못 알려진 겁니다. 사토시 era라고 해요. 사토시 시절에 그래서 지갑이라고 하지 그게 딱 사토시 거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초기에는 거의 하나의 컴퓨터가 채굴을 했다라고 추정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하나의 컴퓨터에서 나오는 지문값을 추정하는데 다른 컴퓨터도 가끔씩 채굴을 했어요.
음. 네.
다른 컴퓨터들도.
예, 예.
그런데 그 시절에 매물이 안 나오는 게 아니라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사토시 시절에 채굴 비트코인이 움직이면 가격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사토시 지갑 백십만 개 여기는 있지만 그때 비슷한 시기에 채굴을 다른 컴퓨터로 해놨던 것들은 좀 팔았다.
네. 그렇죠. 네.
이거 추정이에요?
다 추정입니다. 이거. 그래서 사토시를 좋아하는 분들이나 이걸 비트코인에 이거를 보는 분들은 이게 워낙에 사토시 문제가 아킬레스건이기 때문에 사토시 시절에 비트코인이 움직이면은 이렇게 변명을 하죠.
음.
사토시 건 아니다 이렇게 변명을 하고 음. 하지만 그걸 왜 갖고 사라졌겠어요? 죽음을 앞둔 가장의 결단이라고 보면 이해가 되죠. 그래서 저는 사토시 가족, 할피니 가족들이 팔고 있다라고 봐요. 많이는 아니고 조금씩.
아, 할피니의 가족들이.
네.
그럼 또 막 사람들이 막 할피니 가족들도 막 이거 어디 사는지 막 찾아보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할피니 가족들이 백십만 개를 안 갖고 있죠.
아, 그 백십만 개는 그냥 뭔가 박물관에 있는 거 같은 거예요?
할피니
돼 있고.
어딘가에 있는데 어, 아빠가 사토시 나카모토예요.
예.
대표님 아빠가.
아, 좋겠다.
어, 그런데 <laughs> 어느 날 불현듯 이메일을 열면 와 있는 거죠.
아, 저는 우리 아버지를 더 좋아합니다.
비트코인이. 조금씩. 비정기적으로 이메일로 전달되도록 다 프로그램을 짜놨을 거예요. 보고 있어요.
혹시 똑똑한 사람들.
<laughs> 그렇게 해야지 가족을 보호할 거예요. 왜냐하면 데리고 가서 물고문하면은 나온다 그러면 물고문을 할 거예요. 너무나 거부기 때문에. 근데 그런 식으로 가족들한테도 비정기적으로다가 이메일로 전달되도록 해놨을 거예요.
근데 그 코인이 어디로 이동하는지는 이 블록체인 기술로 뭐 다 보인다고 하잖아?
보입니다. 예, 보입. 근데 그 이메일이 이동하는 건 안 보이죠.
아까 맘먹으면 알 수 있네.
이메일은 그 비밀키를 이동시키는 거예요. 이게 비트코인을 옮기는 게 아니고요.
이야.
제, 자기 아들한테 자기가 죽고 나 삼십 년 동안 비정기적으로 비트 조금씩 나눠놓은 그 비밀키가 전달되도록 메일을 짜놓은 거죠.
야, 신기하다. 이거 무슨 뭐 영화 얘기 같네요.
할피니 자체가 영화입니다. 그래서 제가 넷플릭스에 그거를 제공할 내용은 제가 갖고 있고, 사상적으로 사토시를 찾아서라는 책은 우리 윤승호 교수님이 쓰셨고, 실질적으로 할피니를 딱 주인공으로 해가지고 사토시를 찾아서라고 하는 거는 여러 전 세계 몇 명이 쓸 수 있는데 저도 쓸 수 있어요.
예, 예, 예. 어, 어.
저도 한때 이거에 빠져가지고 엄청 들여다봤거든요.
와.
대한민국에서 할피니가 사토시다라고 외치고 처음으로 글을 남긴 사람이 접니다.
아,
딱 확정을 해버렸죠. 크레이그 라이트라는 사기꾼이 설치는 게 너무 짜증이 나고.
아.
<laughs>
근데 이천십사 년에 돌아가셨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제 상징적으로 남는 거네요.
네. 이분이 근데 냉동인간 상태예요.
<laughs> 잠깐만, 이게 무슨 얘기가 <laughs> 들을수록 무슨 신기한 게 계속 나오네요.
그렇죠.
그 다 알려진 사실이에요?
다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 윤승호 교수님이 쓴 사토시를 찾아서를 보면 이 할피니가 있었던 그룹 Extropian이라고 하거든요.
예, 예, 예.
엔트로피라는 말 자체를 아시겠지만 엔트로피의 반대입니다. 기술 숭배주의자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 사람들이 천구백구십 년도 이전부터 영생, 그러니까 과학을 통한 영생, 우주인, 그 다음에 에이아이, 그때 이미 에이아이를 가지고 서로 농담을 하고 글을 쓰고 서로 교류를 합니다.
음.
그 다음에 cryptocurrency. 이거를 우리가 알기 전에 이십, 삼십 년부터 이 사람들이 extropian들이 서로 글을 쓰고 기고하고 이런 문인들이에요, 문인들.
선구자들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황당한 것도 많아요. 그러니까 황당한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냉동인간.
근데 실제로 냉동된 상태예요.
본인은 냉동인간은, 예, 냉동이 별게 아니고 그 약간 사기꾼 같은데 그 어디 연구소가 있어요. 그래서 냉동을 시키면 세포가 다 터져버릴 거 아니에요. 물하고 이렇게 해서 피를 순간적으로 쫙 뽑아버리고 이제 세포만 냉동을 시키고 피는 따로 보관하는 기술이거든요.
음. 어. 혹시 그러면 그분이 어디 누워 계시는지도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하여튼간 나중에 그 냉동인간을 깨울 수 있는 기술, 루게릭 뭐 치료 기술 나오면 그때 다시 이제 돌아오시겠네요.
예. 예. 돌아오실 수 있을까요?
아니, 과학, 물론 이제, 와, 신기하다.
<laughs>
진짜 영화 같은 얘기네.
이런 이야기를 transhumanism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을 넘어서는 것. 그래서 에이아이도 그 transhumanism 세계상 안에서는 당연한 거고요.
음.
곧 이제 특이점이 오면 우리가 영생하고 에이아이가 우리를 대신해서 다 일하고 로봇이 다 일하고 그다음에 화성에 이주하고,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 이런 것도 다 이 transhumanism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전 나중에 일론 머스크도 냉동인간 한다고 들어갈 것 같은데. <laughs> 화성 갈 때까지. 그 왜 트랜센던스라는 영화 있지 않습니까? 그 천재 과학자가 자신의 지식과 그 생각을 슈퍼컴퓨터에 심어가지고 그것도 영생이라고 봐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거의 비슷한 거네요.
네. 그렇죠.
트랜스휴머니즘.
Transhumanism. 그 그룹에서 비트코인을 만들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와, 야, 역시 똑똑한 사람들.